쭈쭈바 영, 상구 일, 카스토리 이, 유도미사일 오, 효 영, 제이팍 삼, 미르 삼, 도그마 영, 피니 레이피어 일, 하이에나 오, 엠엠에프 오, 에스티카니 오, 제레즈 오, 네이저 영, 만렙토끼 구, 세, 세가우, 어, 세가우 영, 콩자반 구, 라텐더, 라, 라텐더 십일, 렌케이 사. 어우, 클린하다. 없어, 없어. 사고가 없어. 에이, 이, 이 서버가 문제네. 이 서버가 문제야. 그 이 서버, 어? 이 서버가 그야말로 문제네요. 자, 와, 씨. 서른네 건! 본 받으세요. 아, 이거는 보여주고 하자. 와. 다예요, 이게. 없어. 이게 다예요. 이거만 보면 돼요. 본 받으세요. <laughs> 겁못 들어가지고 본 받고. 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 이 과도기 이 서버 진짜 다 싸잡아가지고 한번 날 잡아가지고 다 저기 쳐야 돼. 씨. <laughs> 자, 가보자. 아유, 삼 서버 깔끔하네. 가보도록 합시다. 아, 오늘 일 서버, 이 서버 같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 저기가 참고해 주시고. 카스토리님하고 유도미사일 컨택인데, 유도미사일 뭐야? 잠깐만. 요거 조금 late로 들어가긴 했거든요. 어, late로 들어가긴 했는데 안쪽 차가 late로 들어가긴 했어요. 들어가긴 했는데 잘 들어왔는데? 잘 들어왔어. 그냥 넘어가면 돼. 타이밍이 절묘하게 들어왔네. 이 타이밍 절묘하게 들어가지고 따지기가 애매하겠네요. 예. 이거 잘 들어왔어. 어, 잘 들어왔어요. 이건 잘 들어온 거예요. 타이밍이 잘 팠어. 참, 이건 왜 그래? 아, 이거는 라텐더님이 실수했네요. 타이밍이 좋았어요. 타이밍이. 뭐 브레이킹이 잘했다라고 보기에, 보기보다는 그 들어오는 타이밍이 좋은 거예요. 브레이킹하고 상관없어. 그 딱 찔러, 그러니까 옆에 차량의 공간과 그 들어오는 그 시기가 잘 맞아서 저기지, 브레이킹보다는 타이밍이 <laughs> 좋았다. 이게 맞는 표현인 것 같아. 어, 타이밍 굉장히 좋았어요. 이거 충돌이었고, 유도미사일 컨택 이거 넘어가고, 제이팩님하고 하이에나 어딨지? 아, 여기, 여기구나. 여기, 여기가 왜 그랬는지 봐야 되겠다. 하이엔이 빠졌네요. 어, 빠졌고. 아, 하이엔이 건드렸네. 이거는 근데, 아, 이거 제이팽님도 많이 들어왔는데? 제이팽님도 많이 들어왔어요, 여기서. 그죠? 아니야, 앞차 따라 들어왔으니까 많이 들어왔다고 보기에는 애매하긴 한데, 어우, 좀 애매하다, 이거는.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어, 애매하긴 한데, 이거 조금, 애, 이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네요. 어, 그 다음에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네. 콩자반님하고 여기서 컨택이 또 나니까 보도록 하죠. 콩자반님하고 만렙석희님하고, 음, 그 사고, 사고가 없어. 그냥 대충 저 정도 컨택으로 지나갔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하이에나 지나가고. 어, 이거는 콩자반님 무리했죠. 한, 한 번, 한 번 더 갔죠. 왜 이랬을까? 어떻게 된 거지? 브레이크가 늦었네. 브레이크가 늦었고, 근데 또 앞차가 좀 이상했는데? 잠깐만. 앞차 각도도 이상하죠? 아니, 앞차 각도가, 앞차 각도는 맞나? 앞차는 각도가, 음, 음. 디펜스 하려는 건가? 약간 앞차, 앞차 쪽, 그게 조금 의심이 돼가지고, 어. 그 앞차가 빨리 밟고 탁, 근데 이건 뒷차가 일단은 잘못하긴 했는데, 혹시나 싶어가지고 앞차를 좀 더 봤어요. 이거는 뭐 어쨌든 뭐 컨택 났으니까. 그러니까 앞차가 이게 라인을 침범했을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더 본 거예요. 이거를 라인을 안 주고 들어갈 거였는지. 음. 그러니까 이게 side by side, 어차피 앞차가 안, 앞이었으니까 이거는, 이건 무조건 앞차가 선택할 수 있겠네. 이건 뒷차 잘못이네. 어, 거의 격차 자체가, 어, 이건 뒷차가 브레이킹 늦었네요. 음. 그러니까 앞차는 충분히 할 수 있었네. 예. Side by side가 아니었어요. 어.
이거는 그냥 뒷차 잘못이네요. 혹시나 싶어서 봤어요. 음. 이거 무조건 뒷차 잘못이네요. 어, 디펜스 충분히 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네요. 쏘리, 잘못 봤어. 하이에나님 아까 코스아웃 했는데 그게 어떻게 된 거지? 아, 코스아웃하고 복귀하면서 해나님이랑 박았나? 아, 이게 또 말렸네. 이건 하이에나님 잘못이네요. 그리고 텐더님하고 일 분 뒤에 쿵자바님하고 컨택이 발생을 하네요. 쿵자바님 데려가자. 코스아웃 했고, 아, 이거 이 차 잘못했네요. 코스아웃 한 차량이고, 쿵자바님은 라인을 주고 갔거든요. 충분히 주고 갔어요. 그죠? 어, 그럼 이 차가 잘못했죠. 어, 이거는 저 차 잘못이고, 충분히 주고 갔기 때문에 전 저 차 잘못입니다. 그다음 미르님하고 제이팩님하고 보도록 하죠. 제이팩님하고 미르님은 여기서 삼 분 뒤로 삼십이 분 갑니다. 잠깐만. <laughs> 공간 없잖아, 이거는. 에, 이거 아니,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백 퍼센트 잘못했어. 이건 공간이 없어요. 이거는 격차가 워낙 많이 벌어져 있었고, 들어갈 게 전혀 아니었어요. 예. 그죠? 지금 보면 딱 느끼겠죠? 이게 side by side도 아닌데, 앞차가 그냥 선택권이 있는 건데, 그럼 여기서는 브레이크예요. 어, 브레이크고, 어, 알, 알겠죠? 예. 좀 어거지로 저기 들이민 게 있어요. 이거는. 뭔지 인지, 인지했으면 돼요. 어, 어, 인지했으면 이것도 해결될 수 있는 거니까. 제이, 그다음에 제이팩님하고 미르님 봐갖고, 에이에프님하고 또 사고가 있네요. 여기 사고 또 동시간대 타임이 있어서.
잠깐만, 에이에프님 어디 갔던 거지? 피트 들어갔던 거. 잠깐만, 한번, 한번 볼게요. 이분이 피트 들어갔던 거 아니지? 아, 이렇게지? 오케이, 오케이. 뭔가 했네. 이거는 백 퍼센트 이 차 잘못이네요. 오늘 레텐더님이, 라텐더님이 실수 많이 했네. 저 뭔가 했다, 뭔가 했어. 미르님, 제이팩님, 컨테, 라텐더, 어, 다 됐고, 다시 삼 분 뒤인가? 사 분 뒤로 넘어가네요. 사 분 뒤에 라텐더 오늘 실수를 많이 했네. 사 분이면 삼십육 분. 뭐 차 세웠어? 어떻게 된 거지? 잠시만요. 아, 아니, 차 세워버렸네. 차를 세워버렸네요. 어. 차를 근데 세웠는데 이렇게 놔두면 안 되지? 그죠? 차를 여기 놔두면 안 되죠? 애초에 그냥 빠져줬어야 되는데 이건 좀 이해가 안 가는 행동이네요. 그쵸? 이거는 지금 이 차가 여기 있으면 안 되죠, 사실. 이거는 빠져줬어야 되는데. 아, 그래서 뒤에서 이게, 예. 예. 저, 저거는 조금 그렇네요. 자, 여기서 다시 오 분 뒤로 넘어갑니다. 미르님하고 제레즈님하고. 그러면 사십일 분. 언더 났죠? 앞차가 빠졌고. 음, 이 정도는 뭐, 이 정도는 허용해야죠. 그죠? 약간 충돌 나서, 근데 라인을 다 먹는 게 아니고 나 주고 들어갔어요. 그런 신용을 했죠. 넘어가도 됩니다. 요거랑 여기랑 콩자반님이랑 컨택이 있네요. 한 일 분 뒤니까 그대로 넘길게요. 여러분 끝나갑니다. 이제 한 시밖에 안 됐어요. <laughs> 끝나가요.
뒤에 콩자반님인가? 어. 이거 만렙토끼님 백마커인가요? 이거는 뭐 이 차 잘못인데? 이거는 뭐 콩자반님 잘못인데? 내가 말했지, 이거 여기서도 좀, 어? 그게 있네. 충돌이. <laughs> 어. 이거 콩자반님 잘못했고 넘어갑니다. 상구님하고 카스토리님 배틀이 있네요. 좀 상위권 같은데? 음, 보도록 하죠. 이게 삼 부 리그 분들이라도 올라가요. 이렇게 가만 보면 지금 카스토리님도 이번에 성적 좋잖아요. 그러니까 점점 올라가. 아, 이거 돌려준 거네요. <laughs> 그러니까 실수해서 돌려준 거예요. 이거는 일부러 한 번 더 친 것 같아요. 돌려주려고. 어, 이거는 뭐 넘어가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오 분 뒤에, 오 분 뒤에 제레즈님하고, 제레즈님하고 피니 레이피어 사십구 분. 삼 서버는 이 정도면 뭐 다 열심히 했네. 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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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laughs> 뭐지 이거? 아, 요, 요게, 요게 한 건이었구나. 아니야, 이거 브레이킹도 다 맞았고 했는데 욕심부렸네요. 예. <laughs> 욕심부렸네요. 아, 이번, 이번 경기 참여한 횟수가 별로 안 돼서. 어, 아, <laughs> 어, 예. 인정하죠. 예. 그러니까 자기 속도 감속 다 됐다고 이제, 어? 나 할 게 없는데? 약간 이거야. 앞에, 앞에 차는 있고 할 거 없는데? 어, 이제 난, 난 이제, 이제 악셀 밟아야 되는 타이밍인데 난 할 게 없어. 앞차 앞에 막혀가지고 에잇 꺾고 <laughs> 꺾고 지는 거야. <laughs> 예. 어, 이거 잘못된 거 인지할 거예요. 어, 저런 거 배우면 안 돼요. <laughs> 음. 아까 그래서 사과했구나. 어, 그러니까 딱 하면 느껴지지? 아, 잘못했구나. 유도 미사일 어, 앞으로 가겠습니다. 음.
몇 분이었지? 여기서 사, 오, 육, 칠. 사 분 뒤네요. 그럼 오십삼 분. 이거 backmarker죠? 앞차가? Backmarker, backmarker죠, backmarker. 비켜줘야 되겠죠? 스트레, 여기서 비켜주면 되죠? 스트레이트에서. 여기서 스트레이트에서 <laughs> 여기서 비켜줬어야 되는데 브레이크까지 잡았는데 backmarker 맞죠 이거? 짜증나서 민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짜증나서 민 것 같은데? <laughs> 내가 봤을 때 이거 이거 짜증나서 민 것 같은데? 아, 분명히 이거 피할 수 있었어. 아, 이거 인성 인성 봤다 나. 아, 아니네요. 아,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그래서 왜 잡았지? 이건, 이거 앞차 문제네요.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앞차 문제인데? 이건 앞차 문제예요, 이거는. 어, 이거 뒷차 피할 수 없네. 이거 앞차가 이상한데? 어, 이거는 앞차가 잘못했네. 이거는 뒷차 문제 아니네요. 쏘리합니다. 어, 이건 뒤, 이거는 앞차, 앞차 갑자기 여기서 잡아버렸네요. 갑자기 브레이크를 잡을 이유가 없는데, 예, 그 부분은 조금 이상하네요. 마지막에 카니님하고 컨택 나는 거 이거 뭐 봐야 돼요, 카니님? 상관 있나? 카니님하고? 마지막에 라텐더님하고 컨택 나는 게? 그냥 때려 박은 거 아니야? 그냥 박은 거죠? 경기 끝나고 다 돌고 박은 거죠, 그죠? 어, 이 경기 끝났잖아요. 경기 끝나고 박은 것 같은데? 그럼 이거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서버는 끝!